이제 진짜 겨울이 시작됐죠? 많은 분들이 패딩 코트를 먼저 찾고 계실 것 같은데 문제는 신발입니다. 신발은 늘 나중에 사야지 하다가 막상 겨울이 되면 신을 게 마땅치가 않거든요. 의외로 겨울 코디 완성은 신발입니다. 같은 아우터를 입더라도 어떤 신발을 신는지에 따라 룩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겨울 신발은 단순히 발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전체 스타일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아이템인데요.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이공이오 필수 겨울 신발 우선순위 트렌드 총정리입니다. 다양한 겨울 신발 중에서 활용도 높은 아이템들 순서대로 정리해드리고 각 제품군별로 추천까지 이어갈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 참고해서 미리 장바구니 구성해 두셨다가 다가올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에 쇼핑하신다면 올겨울 준비도 완벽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우선순위 첫 번째 아이템은 첼시부츠. 클래식과 미니멀 무드를 동시에 잡는 겨울 남자 패션의 대표적인 부츠죠. 전체적으로 슬림한 쉐입에 사이드 밴딩이 있는 디자인으로 보통은 손잡이가 달려있어 활용해 신을 수가 있지만 간혹 섹시한 실루엣을 추구하는 브랜드에서는 밴딩 대신 지퍼로 대신하기도 합니다. 발목을 감싸주는 형태로 착용감도 편하고 코디 활용도도 높아서 저도 다양한 코디 활용하게 되는 우선순위 일 티어 겨울 부츠죠. 특히 이런 발목 아래 라인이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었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굽도 일반적으로 높은 편이고요. 디자인도 워낙 베이직하고 유행도 안 타는 클래식템이라서 퀄리티를 중점으로 두고 한번 구매해두시면 오 년, 십 년 문제없이 신을 수가 있겠습니다. 키높이와 범용성까지 챙긴 아이템은 로맨틱 무브의 세미 스퀘어토 키높이 첼시부츠 콜라보. 로맨틱 무브는 천연 가죽을 사용한 수제화를 가격 대비 높은 완성도로 풀어내는 십육 년차 국내 수제화 브랜드입니다. 포멀과 캐주얼 비중이 육 대 사 정도인 세미 스퀘어토 타입의 첼시 부츠인데요. 어떤 팬츠든 잘 어울리는 범용성 좋은 쉐입으로 약 오 점 이 센티미터의 키높이도 가지고 있는 만큼 탁월한 키높이 효과가 장점이죠. 십만 원 중반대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이태리 천연 소가죽에 사이드 밴딩도 이태리 원단을 사용해 퀄리티를 높여줬고요. 출시한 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벌써 흘렀지만 지금까지도 잘 신고 있는 제품인 만큼 베이직한 데일리 첼시 부츠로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사이즈는 평소 구두 사이즈 그대로 정사이즈 착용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특히 스트라이트 세미 와이드 계열 팬츠 즐겨 입으신다면 두고두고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 되겠죠. 경주 사용 신발로도 딱입니다. 다음은 유니크한 쉐입의 첼시 부츠 쏘유레슈어의 아크 블랙입니다. 쏘유레슈어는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 유니크한 실루엣에 차별화된 수제화를 제작하는 국내 디자이너 슈즈 브랜드인데요. 이번 아이템은 섹시한 무드가 강점으로 디자이너 브랜드 특유의 실루엣이 장점이에요. 휘어지듯 위로 솟아오른 아크와 비스듬하게 각진 square toe 실루엣 덕분에 시크하면서도 섹시한 분위기를 주는 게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복스 카프 레더. 표면이 매끄럽고 고운 고급 송아지 가죽을 사용했고요. 밴딩 대신 뒷라인에 지퍼를 더해 실용성을 더해줬고 속굽 포함해서 굽도 약 사 센티미터로 부담스럽지 않게 들어갔죠. 개인적으로는 특히 플레어 팬츠와 궁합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 생각하고요. 기본적인 첼시 부츠는 너무 흔해서 별로라고 느껴지셨다면 유니크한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평소 구두 이백오십 사이즈 그대로 정 사이즈 착용 시 편하게 잘 신고 있고요. 실루엣이 포인트 되는 신발인 만큼 너무 벌룬 핏으로 신발을 다 덮기보다는 앞코의 쉐입을 노출시켰을 때 예쁜 신발 같아요. 겨울에도 숏 아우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코디 참고해보시면 좋겠죠? 다음은 캐주얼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MISTAKE PROJECT by 킨치의 TODD BLACK, 줄여서 미프잭이라고도 불리는 Mistake Project는 킨치의 sub line이에요. 키치한 무드에 포인트 되는 신발을 가성비 좋게 잘 뽑습니다. 이번 아이템은 포멀과 캐주얼에서 캐주얼의 비중이 훨씬 높은 쉐입으로 round shape으로 제작되어 캐주얼한 활용도가 압도적인 첼시 부츠죠. 눈높이도 약 오 센티미터로 키높이 boosting 효과도 있고 부드러운 광택감의 천연 소가죽으로 내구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갖춰줬습니다. 측면의 엘라 밴드와 후면의 손잡이로 쉽게 신고 벗을 수도 있죠. 십만 원대 가격인 만큼 rubber sole이 사용되어 장시간 착화 시에도 편하게 밸런스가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그대로 구두 정 사이즈 착용하면 잘 맞는 제품이고 round shape인 만큼 발볼도 여유로운 편이죠. 지금처럼 와이드 데님에 매치를 하신다면 꾸안꾸 무드를 잘 살릴 수 있는 만큼 캐주얼에 매치할 용도로 첼시 부츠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이 안성맞춤이 되겠습니다. 우선순위 두 번째 아이템은 스웨이드 부츠. 겨울 부츠 중 가장 트렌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갖췄죠. 스웨이드는 소재 특성상 빛의 각도에 따라 은은하게 질감이 살아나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는데요. 신발 자체로도 예쁘지만 신었을 때가 특히 더 예쁜 아이템이에요. 룩 전체에 부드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다만 관리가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요. 스웨이드 부츠를 오래 신기 위한 핵심 포인트! 아끼는 제품은 눈이나 비는 최대한 피하는 게 최선이에요. 하지만 부득이하게 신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스웨이드 전용 방수 스프레이로 코팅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색바램과 질감 변화가 생길 수 있어 그 부분은 꼭 고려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일상적인 관리법으로는 스웨이드 브러쉬를 활용해서 주기적으로 먼지나 오염을 제거해 주시면 좋고, 만약 얼룩이 생겼다면 전용 클리너나 스웨이드 지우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이트 팬츠 계열에 잘 어울리는 부츠로는 로맨틱 무브와 콜라보했던 키높이 데저트 집업 부츠, 처커 부츠를 모티브로 세련된 디자인과 키높이, 편의성을 신경 쓴 제품이에요. 처커 부츠는 육십 년대 영국에서 캐주얼 신발로 크게 인기를 끌었던 디자인으로 원래는 끈으로 신고 벗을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옆 사이드에 와이케이케이 집업 디테일을 추가해서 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게 편의성을 고려했죠. 처커 부츠 특유의 베이직한 쉐입으로 데님 팬츠와 특히 궁합이 좋고요. 비교적 높지 않은 가격에 kipskin 스웨이드를 사용해서 모공도 매우 고운 편이고 터치감도 부드럽죠. 손끝 포함 토탈 사 점 칠 센티미터의 키높이 효과도 있는 만큼 은은하게 멋부리고 싶은 날 부담없이 활용하기 좋겠죠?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신는데 이번 제품은 발볼이 좀 좁아서 발볼 넓은 저는 반 사이즈 up을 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처커부츠에 스웨이드에 세련된 무드가 더해진 제품인 만큼 세미 와이드 팬츠에 울 자켓을 더해 스타일링 해봤어요. 빈티지 미니멀 스타일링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취향에 잘 맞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은 스웨이드 부츠 닥터마틴 제브잭 레이스리스 부츠입니다. 닥터마틴은 전세계 뮤지션들과 패션 피플들이 사랑하는 영국의 대표적인 수제화 브랜드로 yellow stitch outsole이 시그니처죠. 이번 아이템은 끈이 없는 첼시 부츠 형태의 스웨이드 부츠로 캐주얼의 비중이 높은 toe shape에 닥터마틴 특유의 yellow stitch가 포인트되는 디자인인데요. tan 컬러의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로 표면의 질감이 고급스럽고 굽도 사 센티미터로 적당한 키높이까지 챙긴 부츠죠. 끈과 사이드 밴딩이 없는 신발이기에 어떻게 신을지 고민했던 신발이지만 뒤축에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신고 벗기는 수월했고요. 베이지 컬러가 스웨이드 특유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옐로우 스티치 포인트까지 색감이 잘 조합되기 때문에 닥터마틴의 근본력을 담아 이번 시즌 트렌디한 무드로 살리기 좋은 슈즈가 되겠죠? 특히 tone on tone 코디에 무척이나 잘 어울립니다. 사이즈는 평소 닥터마틴 그대로 이백오십 사이즈 착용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다음 아이템은 워크 부츠. 이 신발은 말 그대로 상남자의 상징 같은 아이템이죠. 원래는 공사 현장이나 작업장에서 신던 실용적인 스타일의 부츠였는데 지금은 남성적인 무드를 연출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패션 아이템이 됐죠. 묵직한 실루엣과 두꺼운 outsole 덕분에 거칠고 투박한 테토남스러운 매력이 느껴집니다. lace-up 타입으로 되어 있어 매번 신을 때마다 끈을 묶는 게 정석이지만 최근엔 착용자의 실용성을 위해 지퍼 타입의 부츠들도 나오고 있어 귀차니즘이 있는 분들은 꼭 지퍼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게다가 대부분 아이템들이 굽 높이가 꽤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키높이 효과까지 볼 수 있어 많은 남성들이 사랑하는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워크부츠로 소개한 아이템은 랜 아카이브의 헤이즐 트렉 워커 부츠입니다. 랜 아카이브는 사회적 규율에서 벗어난 자유로움을 모토로 genderless 무드를 추구하는 브랜드인데요. 덕분에 유니크한 제품들이 많죠. 이번 아이템은 chunky한 쉐입에 스웨이드 소재를 더해 워크부츠를 한층 더 트렌디하게 해석했어요. 정석적인 칠홀 lace-up 부츠 형태이지만 사이드에는 지퍼 디테일을 담아 신는 사람의 편의성을 신경 써줬고요. 앞toe가 볼드하게 솟아오른 실루엣으로 기본적으로는 밑단이 넓은 와이드 팬츠에 잘 어울리는 쉐입을 가졌죠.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의 outsole은 코만도 솔이 사용됐고요. 인솔 포함 키높이는 토탈 오 센티미터로 키높이 boosting 효과까지 챙길 수가 있죠. 디자이너 브랜드인 만큼 가격대는 꽤 세지만 유니크한 실루엣의 워크부츠로 활용도 높겠습니다. 사이즈는 가장 작은 이백오십 정사이즈 착용했는데 신발이 조금 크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반 사이즈 다운에서 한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리고요. 마냥 투박한 느낌의 워커가 아니라 이번 시즌 트렌드인 스웨이드 소재로 깔롱지게 풀어낸 만큼 키높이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눈여겨보시면 좋겠죠? 마지막 아이템은 방한 부츠. 한겨울의 날씨로부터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템들이 실용성 목적에서는 확실하죠. 예전엔 여성들의 전유물로만 생각됐던 신발이지만 요즘은 남성을 타겟으로 만든 신발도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실용성과 패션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안쪽에 있는 양털 덕분에 한파나 폭설에도 끄떡없고 무엇보다 계절감에 맞는 따뜻한 이미지 덕분에 한겨울의 무드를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이죠. 두껍고 동글동글한 쉐입으로 와이드 팬츠와도 잘 어울리는 만큼 요즘 트렌드에도 잘 맞는 신발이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엔 주우재님 같은 패션 피플까지도 방한 부츠를 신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남성들이 방한 부츠를 신는 게 이제는 어색하지 않은 시대가 됐습니다. 더비슈 타입의 디자인은 로맨틱 무브의 보위 윈터 슈즈. 전면부의 위빙 디테일과 캐주얼한 U-tip shape이 들어간 만큼 와이드 팬츠로 덮어서 코디할 때도 예쁘게 쉐입이 나오는 신발이에요. 방한 슈즈인 만큼 안쪽엔 천연 양털을 사용해서 보온성을 챙겨주었는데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에 튼튼하고 잘 안 미끄러지는 이브이에이 rubber sole을 사용해줬죠. 높이도 삼 센티미터로 밸런스가 좋고 에프더블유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색감에 가격대도 착해서 방한 슈즈 입문템으로 딱 괜찮은 녀석이다 생각합니다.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기준으로 이번 제품도 정사이즈 착용해줬고요. 겨울에 감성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카멜 컬러의 스웨이드 슈즈인 만큼 개인적으로는 특히 검정 슬랙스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방한 아이템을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개 제품은 논파킹과 킨츠가 콜라보한 N-SNOW. 키치함을 주제로 디자인을 감도 높게 풀어내는 킨츠와 자유롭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논파킹이 만나 다채로운 방한 슈즈를 풀어내는데요. 양털 부츠하면 생각나는 베이직한 숏부츠로 발목을 잘 잡아주는 만큼 편하게 데일리로 신기 좋은 슈즈예요. semi-wide last로 어떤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소가죽 스웨이드 외피에 천연 양털을 사용한 안감으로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활용이 가능하죠. 길바닥이 미끄럽지 않게 러버 솔을 사용해줬고 굽도 삼 점 오 센티미터로 밸런스가 좋습니다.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기준으로 이 제품도 정사이즈 착용해줬고요. 베이직한 디자인의 양털 부츠인 만큼 겨울 꾸안꾸 코디로 활용도가 높겠죠? 소개하는 제품은 딥 브라운 계열의 부츠인 만큼 특히 데님 팬츠와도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에요. 발마칸 코트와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풀어내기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본격적인 겨울 준비에 앞서 우선순위 겨울 신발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저번에 제작했던 스니커즈 총정리 영상과 함께 하신다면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 신발 고민은 끄떡없겠죠? 추가로 곧 블프 시즌을 맞이해 최근 출시한 유팁 키높이 더비슈를 워크부츠 형태로 새롭게 출시할 예정이에요. 제품은 십팔 일날 발매가 되면서 블프 시즌에 맞춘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을 계획이니까 워커 타입의 유팁 더비슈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요즘 구독 안하고 보시는 분들 많던데 곧 있으면 다가올 블프 시즌에도 양질의 컨텐츠 준비 예정이니까 구독하고 시청해주시면 패션을 즐기는데 도움되는 정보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